단 소리
단 너의 단!
제시어의 카테고리만 언급 가능합니다. 제가 만두를 좋아해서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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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응?
야, 이거 약간 비누 같지 않냐?
예, 안 같지 않아요.
태양을 피하고 싶어. <laughs>
그거
여자친구분들이랑 안 친해가지고 저희가
수란이 나오는데
수란 그 음원 차트 일 위 그거 어.
맞아요.
패스.
어, 나 머리 아플라 그래요 지금.
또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진짜 따로 마시멜로로.
진짜 다른 맛이야.
그게 내가 표현한 거야.
근데 형
세상 사람들이 다 다른, 서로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간다는 걸 표현한 거야. 그쵸. 과자 대신에 그만큼 여기다 질소로 과자, 사랑을 더 이렇게 이만큼 넣은 거기 때문에.
사랑을. 네, 그럼 애호박전을 쌌는데 <laughs> 어,
그쵸. 약간 그 설, 설까지 같이 가는 그런, 예.
네, 같이 함께 하자고.
네.